이 번 <clears throat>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고요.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 영일 때 A의 십구 승 더하기 B의 십구 승 더하기 C의 십구 승의 값을 구하여라. 요게 지금 문제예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영인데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 걔도 영이래요. 그랬을 때 우리한테 구해달라는 거는 A의 십구 승 더하기 B의 십구 승 더하기 C의 십구 승, 어, 얘가 얼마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자, 얘도 지금 보시면 우리가 요 삼 차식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이 포함되어 있는 곱셈 공식을 알고 있는 거죠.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에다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고요. 일 번에서 했던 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렇게. 그렇잖아. 근데 얘가 영이라 그랬으니까 이쪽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렇죠. 어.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의 삼승은 삼 에이비씨가 되는데, 되는데 그 녀석이 다시 뭐래요? 영이래요. 그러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A가 영이거나 아, 또는 B가 영이거나 아, 또는 C가 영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어? A가 영이라면, A가 영인 경우라면 B 더하기 C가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고요. B가 영이라면 A 더하기 C가 영이 되는 거고요. C가 영이라면 A 더하기 B가 영이다. 이렇게 이제 조건이 붙을 거란 말이야. 이해할 수 있겠죠? 어, 자, 그러니까, 자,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 자, 첫 번째, A가 영이에요. 음, 그러면 B 더하기 C가 뭐였어요? 영이었잖아. 그럼 주어진 식은 뭐가 되겠니? 영의 십구 승이 되는 거고요. B의 십구 승이 되는 거고요. C가 마이너스 B니까 영으로 바뀌겠죠. 마이너스의 십구 승이면 마이너스 그대로 살아있는 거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 이 번 B가 영인 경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C가 영인 경우도 마찬가지가 성립하겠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녀석 값은 얼마가 되더라? 영이 되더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우리가 문제의 답을 찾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괜찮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번 단원은. 이해되겠어요? 음.